예, 여기에 지금 신비의 소나무가 있다 그래갖고, 예, 지금 구경 왔습니다. 야, 지금 저기 보이는데요. 어, 나무가 죽었다. <laughs> 수령 오백 년 신비의 소나무가 소원을 들어주는 영험함이 있어 몸이 아프거나 아이를 낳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곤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나무가 죽었어요, 지금. 야, 여기 뭐 소원함도 있고. 아,
이게 오백 년이고 저게 후계목인가 봐요.
어디요?
저게.
저게?
어, 그래서 아까 이백 년이래.
아,
이게, 이게 오백 년, 이게 죽고 이게 후계목.
아, 저게 후계목이라고요?
응.
아, 요 나무가 후계목인가 보네, 그죠? 어, 아, 이것도 나이가, 예, 많아 보여요. 이게 이백 년 됐다는 얘기인가요?
이게 아까 여기 후계목이라 써놓은 거 이게 이백 년이고 이게 오백 년 된 거.
이게 이백 년 됐고, 예, 예, 예.
이거 죽고,
예. 아, 이게 그럼 오백 년 됐고, 그죠?
어, 여기 지금 오백 년 써놨어요.
예, 이건 오백 년 됐고, 아, 김 이 나무가 후손이네, 후손.
네, 후손, 후계목.
후계목이네, 후계목. 아, 그렇구나.
아까 저기 밑에다가 이백 년 써놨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예, 나무가 진짜 멋있는데, 죽어갖고 아깝네요. 아, 나는 무슨 소원 빌어야 되지? <laughs> 아, 예, 나무가 어마어마합니다, 굵기가. 와, 진짜 아깝다, 나무.
예, 이 마을에서 이 나무를 살리려고 예, 노력을 엄청나게 했는가 봐요. 노력을 엄청나게 했는데 예, 그게 잘 안 됐는가 봐요. 아, 아깝다. 오백 년짜리 나무가. 예, 가지도 이렇게 늘어져 갖고, 아, 엄청나게 멋있어요. 진짜 아깝네요. <laughs> 아, 이렇게 뿌리가 드러나 갖고, 아, 아깝다 진짜. 진짜 멋있는 소나무인데. 아, 여기 사람들이 예, 여기 와갖고 소원을 빌고 <laughs> 예, 자기 소원을 이렇게 써놨습니다. 아, 뭐 애기 낳아달라 그리고, 음, 나는 무슨 소원 빌어야 되지? 나는 무슨 소원 빌어야 되지?
아, 샴발라 TV 구독자님들 다 잘 되게 해달라고.
예. 아, 샴발라 TV 구독자님들 모두 모두 건강하고,
어, 어, 건강하고 잘 하는, 하시는 일마다 다 잘 풀리라고.
예, 술술 풀리라고. 예, 예.
어, 그렇게 빌어줘.
예. 한 바퀴 돌아야 돼요?
네.
한 바퀴 돌면 돼요?
모르겠어요. 한 세 바퀴 돌아줘요.
<laughs> 세 바퀴 돌아야 돼요?
그냥 확실히, 확실히.
확실히?
어, 확실히.
확실히 돌아요. <laughs> 확실히 돌겠습니다. <laughs> 어지러워요.
우리 구독자님들 다 잘 되게 해달라고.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laughs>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이 최고죠, 뭐 건강. 그죠? 돈이 뭐 필요 있노? 건강이 최고지. <laughs> 어, 샴발라 TV 오늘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